화물은 아직 안 들어왔는데 지금부터 움직이라고요? 수입 실무는 사전 대응이 핵심입니다. 입항 전에 딱 이 4가지만 체크하면 지연 추가 비용 전부 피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서류 오타, 불일치 확인. BL 인보이스 packing list 초안 단계에서 미리 잡아야 통관 지연 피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검사 가능성 예측. HS code 기준으로 검사 대상이면 요건 서류 준비 필수. 세 번째, 선사와 창고료 체크. CFS 반입이면 창고료 폭탄주의, 예상 반입일 꼭 계산하세요. 마지막으로 FTA 및 통관 서류 준비. 원산지 증명서, 개별 법령 적용 여부 미리 확인해두면 통관이 훨씬 빨라집니다. BL 도착하면 그때 시작하자는 말 이제 금지. 입항 전에 움직이면 불필요한 비용부터 시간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